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생활사박물관 생활사 전시실 1층 입구로 오시면 우리 친구들을 찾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꼬물꼬물 유아라면 분홍색 활동지를, 폴짝폴짝 초등학생이면 파란색 활동지를 가져가세요. 우리와 함께 박물관 전시를 재미있게 살펴보도록 해요. 전시실에서 유물을 찾아보면서 활동지를 완성해보아요. 자, 그럼 나의 활동지를 한번 열어볼게요. 꼬물꼬물 활동지와 활동지 스티커, 그림일기 스티커, 부모님 해설지, 그리고 그림 일기장이 있어요. 친구들은 활동지와 활동지 스티커를 꺼내서 전시실의 유물을 찾아 문제를 해결해요. 부모님들은 해설지를 참고하여 친구들에게 유물에 대해 더 설명해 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림 일기장과 그림 일기 스티커로 집에 가서 오늘 기억에 남았던 일을 적어보시면 됩니다. 전시실로 출발하기 전에 활동지가 있던 곳 옆에 아빈기를 이용하여 도장을 찍어주세요. 박물관 관람객증을 만들어 볼까요? 아빈기를 꾹 누르면 무엇이 나올지 궁금하죠? 볼록볼록한 얼굴 모양이 찍힌 박물관 관람객증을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전시실로 출발! 활동지와 스티커를 들고 시작해볼게요. 1층에서 3층까지 전시실을 살펴볼 거예요. 활동지의 문제 중 한 층에 한 문제씩은 함께 풀어봐요.
우와, 여기가 바로 1층 생활사 전시실이구나. 이곳에선 무엇을 볼 수 있을까? 한국전쟁 이후에 만들어진 서울특별시민증을 찾아오세요. 이것은 당시 서울 안을 다니거나 식량을 받을 때 꼭 가지고 다녀야 했어요. 나는 누구일까요? 생활사 전시실 2층에서는 우리 활동지에 있는 스크래치를 긁어서 나오는 유물을 직접 찾아볼까요? 필름 카메라가 나왔네요. 부모님과 함께 전시실을 둘러보면서 비슷하게 생긴 물건이 있는지 잘 살펴보면 된답니다. 여기 활동지에서 본 필름 카메라가 있어요. 필름 카메라의 사진은 사진관에서 인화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진을 찍는 날은 정말 특별한 날이었네요.
우리 친구들이 간직하고 싶은 특별한 날은 어떤 날이 있을까요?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해보아요. 오늘 우리도 여기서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하나, 둘, 셋. 김치! 어떤 물건이 어울릴까요? 생활사 전시실 3층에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집에 대한 이야기를 볼 수 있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가 생활하는 집의 모습과 사용하는 물건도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렇다면 활동지에서 친구의 상황에 어울리는 물건을 찾아서 스티커로 한번 붙여볼까요? 그림 속 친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화장실에 가고 싶은 것 같은데 여기는 방 아니잖아? 우리 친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얼른 전시실에서 찾아볼까요? 아, 이 물건이 요강이라는 것이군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예전에 사셨던 개량 한옥에서는 화장실이 집 밖에 있었기 때문에 밤에 화장실에 나갈 수 없을 때 사용하기 위해 방 안에 요강을 두었답니다. 이 외에도 지금과 비슷한 듯 다른 물건들이 참 많네요. 더 궁금한 물건이 있다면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해보아요. 오늘 꼬물이와 함께한 서울생활사박물관 전시실 탐방이 재미있었나요? 친구들이 사용하는 물건들도 시간이 흘러 서울생활사박물관에서 만나볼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 다시 서울생활사박물관에 방문해서 우리 또 즐겁게 전시를 구경해보아요. 지금까지 꼬물이었습니다. 친구들 또 만나요. 집에서 하는 꼬물꼬물 그림 일기장. 오늘 서울생활사박물관에서 기억에 남았던 유물을 스티커에서 찾아서 그림도 그려보고 글도 써보아요.